네.
하면 이러면 탈락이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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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려야 돼. 그래서 이걸 방지하는 게 디디면 돼요. 1, 2.
디디.
1, 2 하면서 그냥. 진짜 희한하다니까, 이거.
왜냐면 요즘 진짜 계속 공이 똑바로 간다, 맞죠?
그래서 성적이 잘 나오죠, 요새. 내가 이 공을 자꾸 이래 치고 연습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언더파 계속 치고 싶어요?
야, 요새 뭐, 가만 언더파를 자꾸 쳐주니까 이게.
세상에. 아니, 진짜 요즘 계속 이렇게 공이 똑바로 잘 가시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유가 있다니까요. 오늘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공개를 하려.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짝짝짝짝. <laughs>
심프로야, 니도 좀 옆에서 한번 잘 봐봐라. 힘도 안 들고 멀리 똑바로 가. 이게 프로들마다 공 치는 개념이 좀 다르거든. 근데 이게 오늘 창원서 여성 손님이 한 분 오셨는데 이거를 벌써 지난번에 2타임, 오늘하고 5타임을 했는데 20분짜리. 드디어 오늘 안 가르쳐 줬는데 어머 원장님 이거네요 하고 말하는데 똑같은 게 나온 거지. 그래서 얼굴은 나오면 안 되니까 음성 찬조 한번 하십시오. 음성 찬조. 괜찮아요. 창원서 왔는데 뭐 창원도 오고 서울도 오고 마산도 오고 이러는데 이게 몸이 열려야 된다 하는 거, 헤드가 자꾸 디비졌던 게 몸이 안 열려서 그렇다는 걸 아까 이야기했잖아, 느끼면서.
얼굴이 예쁜데. 얼굴이 예쁜데. 얼굴이 나아야 되는데.
네.
그 말을 본인이 한번 실감나게 해보십시오.
아, 네.
헤드가 디비져져 이렇게.
네.
이게 이유가 몸이 열려야 돼, 이렇게. 몸이 열려져야 공이 너무 똑바로 가요, 요새 공만 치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데 이걸 오늘 창원서 오신 분이 저지난주하고 와서 레슨 받으면서 이걸 느꼈는데 아까 했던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네, 백스윙 할 때 헤드가 열리고 공이 맞고 헤드가 닫혀야 된다 이렇게 하셨는데 나는 그렇게 하는데 왜 안 되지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제 그 클럽 페이스를 자세히 봤더니 백스윙을 할 때 클럽 페이스가 그 땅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가까이 잡고. 자꾸 훅 나고. 예. 예.
열린 것이 네.
그래, 이게 이제 이걸 이제 갖다 줬는데, 이렇게 땅 쳐다본다 소리지, 이렇게.
네, 열린 게 아니고, 그래서, 왜 그렇지라고 봤더니, 바디를 옆으로 돌리면 열리고, 손이 옆으로 가면 닫히고.
예. 이래 돼야 됩니다. 예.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레슨을 받으면서 이래 느껴져야 공이 일취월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해줄 게, 백날 이야기해도 못 느끼면 소용이 없어요.
네.
헤드가 열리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몸이 열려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응. 어. 맞아요, 맞아요.
수민이 형님도 내 몸을 잘 보세요.
네, 네. 네.
헤드가 이래 열리려고 하면 손을 쓰거든.
예, 손을 쓴다.
가만히 있고 가슴이 이래 열려야 돼요.
어. 예, 예, 예.
가슴이 열리면 지대로 최고 좋은 자리에 오게 돼가 있어요.
예.
열렸죠?
예. 음.
자, 지금 계속 한 열대 개를 쳐도 공이 바로밖에 안 가요. 내 가슴을 잘 보십시오. 열리잖아요. 이렇게. 가슴이 열려야 돼요.
네.
두 번째, 가슴이 열리는지 닫히는지를 누구나 열고 싶은데 그거를 몸으로 잘 알까 모를까요?
잘 몰라요.
몰라요. 그게 문제라요.
예, 원장 정면 보고 한번 보여주세요.
예.
<laughs> 예.
가슴을 잘 보세요.
응.
이건 아니라 하는 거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 그냥 수평으로 도니까
네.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래.
예.
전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사람들이.
음.
그게 아니고 머리는 요 가만히 있고 진짜 요 가슴이 열려야 돼요.
음.
이렇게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음.
이건 아니라.
음.
이것도 아니고
대부분이 그렇게 잘 돼가.
되게 이렇게 가요.
예.
그래서 이게 가슴이 열려야 돼요. 이거를 복근하고 횡격막의 힘으로 까베기처럼 잡아 틀어야 이렇게 열려요. 요거만 열리면 골프가 잘 맞고 안 맞고에 90% 성공적으로 돌아졌다고 봐야 돼요.
음.
자, 그럼 한번 보십시오. 자, 그냥 볼게요. 이렇게 돼요.
네.
다르죠?
네.
네. 가슴이 열려야, 자, 가슴이 잘 열리거들랑, 또 길어지는데. 두 편으로 나눠야 되는데. 자, 가슴이 열린 걸 몇 번 더 쳐서 1편으로 하고, 이어서 2편을 할게요.
네.
자, 다시. 가슴이 열릴 때, 오른발 뒤꿈치를 내가 과거에 1, 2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오른발 뒤꿈치를 디디면 훨씬 잘 열려요.
디디면서. 음.
오른발 뒤꿈치를 디디면 열리면
음.
그냥 바로 가요. 진짜로 이거 환장한다니까요.
맞네. 음.
근데 이게 좋은 스윙은 기본 거리가 안 나잖아요. 그럼 나쁜 스윙이래.
네.
지하고 안 맞는 스윙이래.
아, 네.
자, 지금 제가 친 게 이게 9번을 가지고, 자, 이 보이죠?
9번.
보이죠?
네.
네. 9번을 가지고 툭 쳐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얼마나 힘쓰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한 세 개 더 쳐볼게요. 가슴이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이렇게. 열릴 때 조건이 수평으로 돌면은 이거는 열리는 게 아니고 몸이 이동되는 겁니다. 수평으로 채를 잘 보세요.
음.
샤프트를. 몸이 그냥 이동하는 거라고. 이게 열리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그래서 열리면 왼쪽이 떨어지게 돼가 있어요. 처음 어드레스 자세 때문에. 요거를 조심해야 되고요. 자, 또 한 두 개 더 쳐볼게요. 잘 보십시오. 이거 힘 안 써도 가슴이 열리면, 오른발 뒤꿈치로 체중이 가서 가슴이 열리면 하체가 탄탄하게 서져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보여주려고 치는 거 아닙니다. 지금 140이 기본으로 가요.
예, 예.
심프로 자네가 보기에는 보여주려고 세게 치는 거 같나?
응.
엄청 편하게 치시면.
그냥 꼬인 게 풀리는 거라. 여러분 또 보세요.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수빈도 잘 보세요.
네.
하면 이러면 탈락이 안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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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려야 돼. 그래서 이걸 방지하는 게 디디면 돼요. 1, 2.
GD.
1, 2 하면서 그냥 열려야 돼. 이렇게 열려야 돼요.
음. 네.
그럼 8번을 한번 쳐볼까요? 8번.
8번.
그래서 이거를 보면 손님들이 와서 뭐라 하느냐. 8번을 가지고 9번을 가지고 나보고 자꾸 쳐보라 해요.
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내가 알지? 그걸 너부터 쳐봐, 너부터.
진짜 그만큼 치는지.
우리 손님부터 쳐보라 하면 지는 100도 안 가. 이 방송을 김에서 그 인도아 골프장 200m 되는 데가 있는데 작년에 7번 가지고 200m 이렇게 막 쳐는 거 보여주니까 야, 그 기계 조작이라고.
네, 네. 아,
아니, 내가 봤다니까 걔도 안 돼가 그분이 왔어.
어, 예.
그분이 와서 쳐보라 하더라고. 지가 쳐보면 130이거든. 그래 200, 190 치는 걸 보여줬는 영상을 하나 찍어가 김해 가서 보여줬다 하잖아. 간다고 진짜로.
아, 예.
내가 갔다 왔다고.
예.
자, 그럼 8번 한번 보십시오. 이걸 아무 생각 없이 이래 도시면 안 돼요. 무조건 열려야 돼요. 이렇게요.
네.
무조건 열려야 돼요.
음. 이야.
딱 10m씩 차이 나는 거예요. 예. 열려야 돼요, 무조건요. 백을 할 때 쓸데없이 왔다 갔다 해서지 말고.
네.
자, 열리는 방법. 오른쪽 등 근육 이 자리하고 겨드랑이하고 팔뚝이 삼두박근이 붙어가 있을 때 1, 2 하면서 이렇게 열리면 돼요. 겨드랑이 등 근육을 써서. 그럼 여기서. 아, 너무 바로 잘 가요, 너무. 진짜 바로 가요, 바로. 이래 치는요. 몸이 열려서. 몸이 열려야 돼요.
이야, 똑바로.
몸이 자꾸 열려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예. 자, 하나만 치고 마칠게요. 보세요. 몸이 자꾸 열려야 돼요. 1, 2 하면서. 1, 2 하면서. 몸이 열려야 돼요. 이렇게.
이야.
몸이 열려야 해결이 됩니다.
예.
2편. 열면 되느냐? 어떻게 하면 잘 열리는지, 손은 어떻게 써지는지 다 오늘 2편으로 넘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2편 기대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네.